중상위권 친구들은 앞에서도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논술 공부에 집중을 해주셔야 돼요.
음,
최저 기준도 낮아지고 있고 교과 반영 비중이 없어요.
음,
그리고 요것만으로도 학생들을 변별할 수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이제 식으로 출제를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읽고 생각하고 쓰는 능력을 끄집어 올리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된다. 다시 말해 논술을 되도록이면 조금 더 일찍 시작을 해서 내가 원하는 대학, 원하는 학교의 유형에 확실하게 익숙해지고 이 학교들이 원하는 변별 포인트가 뭐냐, 글만으로도 변별을 할 수가 있는 자신감이 있는 학교이기 때문에 이 문제를 풀 때의 변별 포인트가 뭐냐라는 거를 익히고 익숙해지기 위해서 노력할 필요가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음. 대입 수시의 모든 것을 알려드리는 아토즈아카데미 소성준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요, 내년 27학년도 인문논술 전형을 준비하려고 하는 친구들에게 27학년도 인문논술이 어떤 점이 변경사항들이 있고 어떤 거에 대해서 조금 더 신경을 써야 될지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저희 아토즈 논술 대표 강사인 김도현 선생님과 말씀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27학년도 인문논술 준비하는 친구들 크게 뭐가 바뀐 게 혹시 뭐가 바뀌었을까요?
굵직굵직한 변화들이 서너 개 정도 있는 걸로 제가 기억이 해요. 그러한 세부적인 요소들을 파악을 하기에 앞서서 올해에 유지되고 있는 가장 기본적인 기조가 어떻게 되느냐라는 부분은 이해를 하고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중상위권 대학들에서는 글을 읽고 쓰는 역량을 조금 더 보겠다라고 선언을 한 상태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제 중하위권 대학으로 내려갈수록 혹은 수도권, 지방 이렇게 내려갈수록 교과 역량을 통해서 학생들이 가지고 있는 어떤 그레이드를 조금은 나누겠다라는 기조를 가지고 있다라고 정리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단적으로 이야기를 드리면은 연대, 고대, 성균관대, 서강대, 한양대까지 논술 100%로 평가를 진행을 해요. 그리고 중대 같은 경우에도 교과가 20% 정도가 들어가기는 하지만 들어가는 반영 비율에 있어서 6등급, 7등급까지도 비슷한 점수를 받는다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큰 변별력이 없죠. 그리고 중경외, 건동홍 라인으로 들어갔을 때에도 교과 반영 비중이 거의 없는 상태라고 보시는 게 맞다라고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 식으로 논술 100이 들어간다라는 이야기 자체가 글쓰기 실력 자체만을 강조를 하는구나 라고 우리는 파악을 할 수가 있는 반면에 단국이나 가톨릭 부산 이런 학교들로 내려가게 되면은 교과 비중이 줄어들고 있기는 하지만 남아있는 상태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심지어 연세대 미래 캠퍼스 같은 경우에는 교과가 반영되는 비중이 올라가는 경향까지도 있어요. 요거는 중하위권 대학을 지망하는 친구들의 상황을 생각을 해보면은 글쓰기가 어느 정도 정답을 맞추고 고만고만하게 나오고 있는 상황이다. 그럼 요것만으로는 학생들에 대한 변별이 어렵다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교과 성적을 신경 써가지고 논술 준비를 하는 게 좋다 볼 수가 있게 되는 거겠죠.
그러면 선생님, 중하위권 대학일수록 교과에 대해서 변별력을 좀 두려고 한다고 하셨는데 그러면 내신을 반영하는 비율이 많이 높아진 건가요?
반영 비율이 크지는 않아요. 이게 당락을 결정한다의 수준이라기보다는 결국은 지원하는 학생들이 평균적으로 글을 어떻게 쓰느냐, 그리고 평균적으로 쓴 글만을 가지고 학생들을 변별할 수가 있느냐의 문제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음, 음,
상위권 대학으로 갈수록 문제 자체가 어려워지고 요구하는 게 촘촘해지기 때문에 학생들을 요것만으로도 변별하기가 쉬운 상황인 거고, 그럼 이 학교에 합격을 하고 싶다라면은 논술에 집중을 빡세게 해야 된다라는 결론이 나오게 되는 거예요. 중하위권으로 내려갔을 때에는 문제를 풀었을 때 학생들이 비슷비슷하게 쓴다라는 상황이 되는 거고, 그럼 그 상황에서는 결국은 학생들이 소위 말해 글이 비슷하게 나왔으니까 변별을 해야 되는 상황이 나타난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이거를 거꾸로 뒤집어서 생각을 하면은 중하위권 대학에서도 내가 남들에 비해서 압도적인 글 실력을 가지고 들어갈 수가 있어. 내신이 무용지물이 되는 상황을 만들 수도 있는 것이기 때문에 내신의 어떤 반영 비율을 신경은 써야 되지만 이게 절대적이다, 크다라고 생각하는 거는 오해죠.
그렇다면 다음으로 세부적으로 대학별로 어떠한 변화사항이 있는지 한번 들어볼게요.
연세대를 지원하는 친구들 입장에서는 주의를 하셔야 되는 게, 최근 추세상 응용통계학과가 인기가 있는 학과이기는 했었거든요.
네.
여기에서 갑자기 인문계열이 아니라 자연계열로 뽑겠다 라고 계획안이 <laughs> 나와 있는 상태예요. 나중에 가서 수시 모집 요강이 확정되었을 때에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응용 통계를 생각하고 계신 분들이 있다라면은 올해는 인문 논술로 지원하기에는 어려울 수가 있다 라는 점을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다음으로 굵직한 변화들이 나타났는데, 성대가 이전에는 수능 최저를 맞출 때에 3합 6에서 사탐을 2개를 집어넣는 것도 가능한 학교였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죠.
이게 올해든 사탐 2개 평균으로 들어가야 돼요. 다시 말해서 최근 추세랑은 다르게 수능 최저가 맞추기가 힘들어졌는 상황이다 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을 것 같고, 요게 주목해야 되는 포인트.
네.
전반적인 경향성 속에서 글쓰기만을 강조하는 경향이었었는데 최저 기준이 높아졌네 라는 측면이 하나가 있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한양대 같은 경우도 작년 같은 경우에는 학생부가 10% 들어갔었거든요. 이게 교과가 들어가는 게 아니라 비교과가 논술에서 유일하게 들어가는 학교였다고 보시면 돼요.
네.
요거까지 없어지면서 논술 100%로 돌아선 상황이기 때문에 혹시나 한양대 쓰고 싶은 친구들도 생기부 기록에 대해서 신경 쓸 거는 전혀 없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시고요.
없죠.
그 다음에 이제 중앙대가 가장 크게 변화가 나타나는 학교예요. 중앙대가 논술이 원래 수능을 치른 일주일 이후에 시험을 있는 학교였었는데 요번에 창의형과 일반형 두 가지로 나눠서 쓰겠다라고 선언을 한 상태거든요.
그쵸.
그럼 이 상황에서 뭐가 문제가 되느냐라고 보았을 때에 시험 시기라거나 문제가 출제되는 패턴에 대해서 뭔가 확정적으로 이야기가 나온 부분은 없기는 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창의형 논술이 생기는 게 왜 주목해야 되는 포인트가 되느냐, 현역만 쓸 수 있어요.
재수생이 쓰지 못하는 상황에서 현역들만 경쟁이 들어가게 되는 거기 때문에 지금 고3 올라가는 친구들 입장에서는 주목해서 준비할 수가 있는 포인트. 재수생들은 논술을 준비할 수 있는 시간도 어느 정도 더 많이 확보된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그렇죠.
그러한 형 누나들, 언니 오빠들을 제끼고 <laughs> 우리끼리 경쟁을 할 수가 있는 상황이 된 거기 때문에 매력적인 포인트가 된다라고 볼 수가 있는, 그리고 이런 부분을 우리가 감안을 하게 되면은 일찍부터 논술을 잘 준비를 해놓는 게 얼마나 중요할지도 여러분들이 몸소 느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는 해요. 그리고 나서 요거는 기본적인 경향을 따라가는 건데, 홍익대가 원래는 3합 8의 최저 기준을 가지고 있었는데 2합 5까지 낮아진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숭실대 같은 경우도 2합 5에서 2합 6으로 내려가는, 사실상 여러분들이 논술에 관심을 가지고 있다라면은 성대를 오래 <laughs> 제외를 하고 나면은 점점 쉬워지는 추세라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논술 학습에 더 집중을 해가지고 글을 읽고 생각하고 쓰는 역량을 최대한으로 업그레이드를 시키기 위한 노력이 점점 더 중요해지고 필요해지고 있다라는 점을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신기한 포인트가 있었는데, 덕성여대 같은 경우 영어를 제2외국어로 대체한대요. 제2외국어 공부하기 수능에서 영어보다는 훨씬 더 간단하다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거든요. 최저를 맞추기 위해서 제2외국어를 공부해서 맞추는 게 가능한 학교도 있구나 정도로 정리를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굵직굵직하게 지금 발표된 계획 안에서 확인할 수가 있는 변화의 포인트들이 될 것 같아요.
그럼 선생님이 아직은 이게 계획안들이니까 확정된 건 아니지만 이런 계획안을 통해서 올해 이제 27학년도 인문논술 준비하는 친구들이 어떤 거를 좀 주목해서 준비를 하면 좋을지 어떻게 생각을 하실까요?
그렇죠? 그 측면에서 중상위권 친구들은 앞에서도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논술 공부에 집중을 해주셔야 돼요. 최저 기준도 낮아지고 있고 교과 반영 비중이 없어요. 그리고 요것만으로도 학생들을 변별할 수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이제 식으로 출제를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읽고 생각하고 쓰는 능력을 끄집어 올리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된다. 다시 말해 논술을 되도록이면 조금 더 일찍 시작을 해서 내가 원하는 대학, 원하는 학교의 유형에 확실하게 익숙해지고 이 학교들이 원하는 변별 포인트가 뭐냐, 글만으로도 변별을 할 수가 있는 자신감이 있는 학교이기 때문에 이 문제를 풀 때의 변별 포인트가 뭐냐라는 거를 익히고 익숙해지기 위해서 노력할 필요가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 반면에 미끄러지는 거를 감안을 해서 내가 뭐 내신이든 학종이든 혹은 수능이든 여기에서 미끄러지는 거를 감안해서 약간 보험으로 삼고 싶어, 중하위권 친구들 입장에서 생각을 하면은 논술 기본기 정도만 챙겨놓고 학기 중에는 나머지 수능 점수라거나 내신 점수들을 조금 더 확보하는 데 집중하는 시간을 들여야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게 될 것 같아요. 근데 이 친구들 같은 경우도 그럼 생각을 해보면은 기본기 없이 나중에 논술을 시작을 하게 되면은 또 따라가는데 허걱허걱 될 수가 있는 상황이 올 수 있기 때문에 1학기에는 좀 학교 공부에 집중을 하더라도 방학 시즌을 이용해서 논술이 가지고 있는 기본기, 응용적인 메커니즘, 복합적인 유형들을 미리미리 익혀놓고 준비를 해줘야지 된다. 특히나 어쨌거나 교과 반영 비율이 있는 학교들이라고 하더라도 이게 논술로 찍어 누를 수가 있는 가능성이 없다라고 볼 수는 없기 때문에 그 부분의 준비를 미리미리 해두는 게 필요하다라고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게 작년보다 올해도 보면 대부분의 학교들이 저희가 논술 전형이라는 것은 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교과 반영도 있고, 한양대 같은 경우는 이제 없어졌지만 학생부 반영도 있었고, 그다음에 수능 최저라는 큰 산이 있는 학교들이 꽤 있잖아요. 그런데 이런 것들보다도 점점 더 논술 그 자체 실력에 대한 비중이, 그거에 대한 변별력을 더 높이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올해부터 논술을 준비하는 친구들은 더더욱 논술 글쓰기에 더 시간을 많이 투자하는 시간을 가져야지만 조금 더 다른 학생보다 합격 확률을 높일 수 있는 변별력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찍도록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더 좋은 내용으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